안녕하세요. 지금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잠깐 앞에 산책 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한국 시간으로 <laughs> 일어나 버렸어요. 목소리가 약간 갔습니다. 너무 피곤한가 봐요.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이쪽 뒤쪽에 숙박동이고 이렇게 풀빌라가 쭉 있는데 여기 앞쪽에 보이시나? 응. 보이는 이 물이 네, 풀장입니다. <laughs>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놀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물놀이 하고 싶다. 너무 덥다. 그리고 앞으로 쭉 걸어가면은 바다가 있습니다. 위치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조식이 조금. <laughs> 네, 여기 오픈한 지 아직 얼마 안 됐거든요. 올해 1월에 오픈했대요. 내 생각에는 앞으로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풀빌라인데 <laughs> 물에 안 들어가고 놀고 있는 잼. 이게 진짜 유수풀인가 봐요. 으쌰, 아까 저 위에 메인풀이 있었는데 이쪽으로도 자쿠지랑 풀이 있고 저쪽이 바다입니다. 그죠? 잘 해놨다. 물놀이를 해야 되는데. 자, 아침 7시인데 죽을 것 같이 덥습니다. 베트남의 여름은 이런 거였군요. 바다에 왔어요. 우와! 아, 저기 그네가 있구나. 저기다! 난 저기서 사진을 찍겠노라. 아침이다, 아침, 아침.
어, 너무 맛있겠어. 쌀국수 제일 먹고 싶어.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샘이랑 소세지랑 얘는 포테이토래요. 이게 아침 일찍이라 지금 아무도 안 건드렸네요. 이거는 오, sweet potato구나. 구운 고구마, 고기? Fried vegetable. 아, 볶음밥 있고요. 그리고 스프? 아, 이거 중국에서 먹는 그 달걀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porridge? 뭐니 이게? Porridge? 그냥 죽이네요. 그리고 되게 많네. 이거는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볶은 거. 그리고 이쪽에 또 고기가 보쌈 같은 게 아침부터 보쌈이가.
얘는 뭐지? 타이 스타일. 아, 생선. 그리고 이거는 찹스테이크? 그리고 여기 볶음밥이 또 있어요. 여기 쌀국수 스테이션이고요. 여기서 고르면 직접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쪽에 제가 좋아하는 거 팬케이크랑 와플 있고, 여기 계란 여기서 요리해 주시는 곳이에요. 에그 스테이션? 원하는 대로 해주십니다. 짜잔. 또 뭐가 있나. 아, 요플레구나. 요플레랑 과일. 파파야. 패션 후르츠, 수박, 파파야가 있고, 여기는 햄이랑 야채. 아우, 더워! 밑에 빛을 너무 많이 켜놔가지고. 배고파. 치즈. 되게 넓어요. 또 이쪽에 빵 또 있어요. 여긴 디저트 빵. 도넛이랑 파운드랑, 이게 뭔가 Danish 같은데? 그리고 머핀, 마들렌. 아, 맛있겠다. 빵 좋아하는데 여기도 엄청 많아요. 빵 종류 이렇게 다양한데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진짜 다양하죠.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장식 아니고. 여기 시리얼, 차가 있고. 저쪽 편으로 돌아가야겠는데? 돌아가자. 잼은 이렇게 덜어 먹게 돼 있습니다. 한 통씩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원하는 잼으로. 밝은 곳에 앉아요. Danish. 페스츄리가 많네. 좋아요, 좋아요. 크라상. 주스! 주스! 뭐가 있니? 망고 주스 있다. 되게 넓어요. 그죠? 이제 먹겠습니다. 우와, 밝다. 먹자, 밥이다, 밥이다. 아침이다, 아침, 아침.
오, 너무 맛있겠어. 쌀국수 제일 먹고 싶어. 빵이 제일 사랑이고, 시리얼.
칼국수, 내가 떠온 거, 누나가 떠온 거,
와. 뭐야, 웃겨.
<laughs>
빵순이가 떠온 거.
빵순이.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